봐봐. 어, 이쪽. 이쪽이구나. 자, 여기는 두 개인데, 봐봐. 여기는 하나네. 여기서 빠졌나봐. 여기는 두 개 맞잖아. 여기서 빠졌네, 여기서. 여긴 두 개인데. 야! 그걸 뜯어먹으면 어떡해. 야, 뜯어먹는 거 아니, 이 자식아. 이, 아, 이빨 자국 났네, 이거. 이, 이 뭐야, 이거. 뜯어먹으면 어떡해. 내 이거 몇 년을 기른 건데, 이 새끼야. 어디서 봐. 뜯어먹으면 안 돼, 너, 진짜로. 약속해? 그래, 이게 아니야. 이거 먹는 거 아니야. 여기다 너 수염을 심어야 돼. 여기다 심을까, 여기다? 그래서, 어우, 이걸. 야, 떨어졌다. 이거 어떻게, 야, 야, 이 새끼 결국에 뜯어먹었네, 저거. 야, 그거 먹으면 안 된다고. 이, 수염 먹고, 이거, 이, 이 뭐야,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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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. 어? 이게 어떻게 할 거야, 이거? 이거 물어내, 이거. 이거 어떻게 할 거야, 이거? 예! 새끼야. 아, 아, 수염 어디 있어? 가서 봐, 수염. 여기 있다, 여기. 가서 봐, 좀. 이거 심어야지. 아, 집히지도 않아, 이거. 이게 보이나? 야, 이게 보이나, 이게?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. 이, 아, 이놈 새끼야. 이, 가만있어 봐, 좀. 이거, 이거. 어, 또 뜯어먹으면 안 된다고. 그래서 여기다가, 이거 먼지인 줄 알고 야, 가져가면 어떡하냐. 어? 응, 꿀. 에, 어, 가만있어 봐. 음, 여기 수염이 하나, 여기는 수염이 두 개, 두 개, 여기 두 개, 두 개, 두 개. 혹시 너의 수염을, 어이, 수염 어디 갔냐? 안 보여? 여기 있다. 어, 진짜. 아, 보이지도 않아. 어, 이거 씹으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?